너? 우와! 우와! すごい!
俺は変態だ.
어? <laughs> 어? 이분 근데 유명한 clan이잖아. 싹다컷. 인사 한번 해볼게요. こんばんは.
Hi.
Hello, こんばんは. Where are you from?
한국인 아니에요?
에?
日本人ですか?
아, 日本人ですよ。
오, 私 한국어 です.
한국인.
음, 음.
한국인.
こんばんは.
こんばんは。
아, 어,
응?
아, I don't know Chinese, I Japanese. Sorry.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名前が、 name が、クレンでしょクレン。
음, clan です.
うん。うん、I know, I know. 有名だよ。
어,
싹다코.
Little 유네다.
<laughs> 리를 유명하다.
Little famous.
<laughs> 왜 이렇게 귀엽냐? 이 사람 왜 이렇게 귀엽냐? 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あ、 Japanese, little bit.
No, no, I don't know.
全部、I don't know?
음, 全部 I don't know.
어떻게 알아듣냐, 全部는? え、今は日本語ですけど。
What you mean?
今、talking が Japan language.
아,
귀여운데? 놀릴 수 있겠는데? 必要ものある？
I don't know.
あー、これ、ピヨピヨヘピヨヘピヨヘヨピヨヘヨピヨヘヨ。
피오? 아, 네, はい.
자, 먹어!
오, ありがとうね.
ありがとうよ。 <laughs> How old are you?
26歳です.
26歳。おー、26歳。
음.
私、한국 나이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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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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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はいはい.
No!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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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people.
오케이.
아, 살려줘. One more. Nice!
ちょっと待って.
Nice! 助けてわー、2番、すごい。Very good, very good.
すごい。
すごい、すごい。
家族は何人ですか？
家族は4人ですね、4人。
오, 私。
うん。
어, 앞에, 앞에, 아!
イエイ。
うん、助けて。うん、いっぱい、人いっぱい。
오, 私、私、私、I can live.
オッケー。怖い。
かわいい、かわいい。
何が怖い？怖い。あー、助けて。あー、あー、ガビガビ。
또,
내가 봤을 때 초대할 것 같은데? 어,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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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초대한다 했잖아. 봐봐. 하려. 닉네임 뭔가 아는 눈치인데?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今はこんばんはですよ。こんばんは。
あ、こんばんは。
<laughs> 모린다, 모린다.
私はリチュウケンです。
日中犬？
うん。
シミ犬？
シミケン
아, 니주켄이 뭔데?
리추켄
아니, 니주켄이 뭔데요?
です。
日本語名前が日中犬？
이충현.
ああ、日中犬じゃないで、日中ヒああ、そうか。
うん。
私の名前がさくら。
사쿠라.
さくら。ゲーム名前はさくらですけど、本当の名前はミミコ。
미니코.
うん、ミミコ。
前に人がいます。
あ、人いる？行くよ。
있고요?
行くよ。
아, はい。 오, 여기, 여기.
あー、2回、2回、2回、2回。あー、죽었어。 보여줘。 너. 우와! 우와, すごい。
俺は変態だ。
어? <laughs> 뭐라카노? あんた変態ですか？
너.
今喋ってんじゃん、変態で。
ダメ。
何がダメ？
어,
존나 귀엽네. 아니 갑자기 왜 나 hen타이다라고 외치는 건데? 존나 귀엽네. <laughs> 아, 개웃기네. <laughs>
ちょっと待って。
うん。実は私 YouTuber ですけど、このゲームアップロード大丈夫ですか？
大丈夫。
ありがとうよ。ありがとうよ。
유튜버 ですよ。
YouTuber ですよ。
おー、私、人間ですよ。
うん。
아, 나 이 사람 종잡을 수가 없네. 왜 이래? <laughs> 行くよ。돈까스 食べよう。 돈까스 모르나 보다. 치킨 食べよ
아이.
う。二人、二人ですよ。これね。여기, 여기 있어. 두 명. 여기, 여기 있어. Nice! Nice!
야, 나이스.
よかった、よかった。 Nice, nice. 나쁜 사람. 근데 의문을 안 가지네. 처음에 한국어 아무것도 몰랐는데 가면 갈수록 한국어 하는데 진짜 눈치채지 못하는.
한국に来たことありますか?
今韓国だよ。
오.
<laughs> 알아먹은 게 맞나? 지금 한국에 있어요.
후까 한국에 있어?
한국에 있어.
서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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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대구.
대구?
대구.
류카구세 데스까?
아, 全然これが仕事。 Job, job. 어, 下にいる。下にいる。これいる。
있고요.
行かないで。
아!
バカバカ野郎。 분명 가지 말라 했는데. 아, 行かないでよ。バカバカバカ野郎。
와타시 바가야로.
<laughs> 아니, 바보 인정하는 사람이 어딨냐고. 아니, 인정을 왜 하냐고. 아, 나 미치겠네, 이 사람. 어, 怖い.
오, 스고이.
어.
오,
와, ダメ. 와, ダメダメ絶対ダメ.
다메, 다메.
아, 다메!
아, 까비.
가비! 아, 뭐. 아, 진짜 너무 아쉽다. 아, 진짜 가지 말라니까 계속 가가지고. 바카! 내가 가지 말라 했잖아!
私、バカ、ごめんなさい。
써, 봐줄게. <laughs> 오케이, 面白かったよ。
ご苦労様でした。お、
お疲れ様でした。さよなら。バイバイ。
じゃあね。
아따, 마. 놀리는 재미있네. 윤봐.
네, 집에 혼자 있어요 지금?
아니요, 저 옆에 엄마 있어요.
옆에 엄마 있는데 현타 안 와요? <laughs> 엄마 불러봐요.
엄마 불러요? 엄마!